시아스. 시아, 우, 자, 시험 잘 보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어, 요거, 요거 받아가, 요거. 요거 받고, 요거 받고, yes. 봐봐.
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
어?
되게 찍 근데 야, 야 근데 우리 오프닝 찍기로 했잖아 얘들아.
잘해봐 여기로 넘어와. 나 여기서 찍을게 그러면.
그래. 아니면 넘어가서 찍을까?
어 넘어와.
오, 야, 무너져.
무너진 거 아니야?
이게
우리 우리 다 이거 넘는 학생들.
쌤이다 쌤이다.
네. 네, 저 정문으로 왔어요, 저는.
저 다시 돌아온 거예요.
여기 열려 있던데?
아니요?
아니요?
그럼 어떻게 여기서 와?
쌤, 저, 쌤, 저는 정문에서 왔잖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봤잖아요. 저 여기 가는 거.
어. 근데 어떻게 주소 왔어요?
네?
어, 그래?
네.
어. 여기 번호대로 쓰세요, 번호대로.
어, 네.
어, 윤유라다, 윤유라. 어, 김민주.
Hi. 아 뭐야 그런 거?
Hi.
셀프로 이거 하나 챙겨가세요, 핫팩이랑.
셀프, 오, 화폐.
자, 여러분, 셀프로 하나 챙겨가시는 거예요.
네.
네.
오, 뭐야.
수험표는 제가 드립니다.
우와.
어, 쌤.
그리고 세이는,
감사합니다.
자,
뭐야.
저 왜요?
잘 보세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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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빨리 가!
저 멀어요?
가, 가슴 가, 이제 저로 가, 저로 가.
나 진짜 머나 봐.
어? 진짜?
먼 거 아니야?
진짜 그래서 그런 거야? 어디야, 어디야?
잘 보세요.
어디야?
잘 보세요.
어, 이따가 같이 공개하자.
아,
자, 굿바이 받았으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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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가. 잘 봐.
아, 헤이, 헤이, 가 있어.
화이팅! 장, 몰라, 몰라.
장안고?
장우진? 소영이, 소영이 알았어?
아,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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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고?
뭐야, 소영이, 소영이 왜 지각이야, 소영이. 연재, 연재. 이제 시험 잘 보세요. 잘 보고, 요거, 요거 받아가, 요거. 요거 받고, 요거 받고, yes. 봐봐.
담당가?
시아스. 시아, 우, 자, 시험 잘 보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자, 네, 잘 가요. 우리, 우리 금요일도 온라인이야,
시야 빨리 나 찍어줘.
어?
금요일도.
나 찍어줘. 아니, 나 여기서 말 걸고 싶은데 여기 너무 길어.
수현이, 잘 가요.
언제 기다려?
슈.
같은 학교 가봐. 야, 너 어디야?
영복?
영복? 뭐야, 너는 왜 다 영복이야?
충격적인 거는 소영이랑도 달라요.
예? 수영이 어디예요?
알려줄 순 없지만,
아,
아, 초, 초성,
아니 나
그럼 알려주세요.
초성, 초성.
그게, 그래서 내가 제2외국어 같이 하려고 했는데 왜 달랐냐 그랬더니 언어마다 다르대.
초성 하나만.
너는 아랍어로 갔잖아.
어. 너 알아, 너 봐?
아랍어는, 아랍어는,
너 알아보네. 아 왜 이래?
아니, 소영이랑 같이 하려고 내가 제2외국어 선택했거든.
어, 아랍어는 저쪽이래. 그러니까 아랍어랑 중국어, 일본어랑 아랍어랑
헐.
아 그러면 제1국어 선택 안 한 애들은 다 영복인 건가?
다르대. 고자들.
그런가 보다, 대부분.
아.
야, 근데 반이 다를걸? 가영, 나영도 다르고.
안녕.
아니, 그럴 거면 칠보가 오게 해주던가 왜
혹시 있나 찾아봐. 아마 문과 쪽 애들일
7번은
영복으로 가?
거야.
남자만 있대.
어?
장안고.
남자만 온대, 고사장.
뭐야?
영석이 당한 거야?
난 그렇게 들었었어.
야, 너 어디야?
장안고. 남자랑 여자랑 다르지.
맞아, 얘네 같을 수가 없어.
어떡해, 어떡해. 저기 말 걸고 싶어, 어떡해.
잘, 잘 찾아서 맛있게 먹고, 어, 친구
야, 7버가 될 수가 없어, 같은 학교는.
네.
꼭 찾아. 있을 거야, 가면.
없어요.
아, 페레로 씨.
안녕히 계세요.
야, 그래.
소영아, 나 너랑 떨어졌어.
야, 김선, 너 봐봐.
김소영!
플리즈.
너 몇,
야, 다행이다.
어, 어? 너 어딘데?
아니, 나.
너 학교 어딘지 봐봐.
나 제1고
어딘데? 어디야?
잘 보고.
선택했잖아. 근데 언어마다 다르대.
세, 소영
나는
아 진짜?
어디야?
언어마다 달라요, 언어마다.
나 아랍어 해가지고 나는 저기야, 수일고.
중국어, 일본어 고사장이랑,
쌤 준서 빨리 줘요.
수일고.
준서
출구가 어디야?
어, 죄송.
학교 어디?
어? 넌 어디야, 너?
나 숙지고.
너 어디야?
숙지고?
아 진짜 달라?
어? 나 숙지 생각했는데, 넌 너네?
몰라, 나 아무도 없는 거야, 거기에.
나 선한테 물어야지.
각자 어디 됐어?
남자들 다
나, 나 영복 다 같아.
야, 우리 둘 빼고 다 영복이야, 우리 반 여자.
어.
영복이 더 먼 거 아니야? 아닌가?
멀기로는 영복이 멀긴 한데,
숙지는, 숙지는 가깝지. 그지? 숙지 15분이면 가. 봤어.
영복여고냐?
어, 너 너냐? 예! 너는, 너는?
너도 영복?
예!
야, 우리 다 영복 가는 거 아니야?
나 짝수형이야.
안녕하세요.
나 영복인데.
어, 너 어디야?
나 영복.
너 어디야?
영복이니? 영복이야.
영복?
영복.
열. 안녕히 계세요. 수지 bye. Hi.
야 지금 기용이 빼고 다 장안고다 남자애들.
장안고?
대부분 당한 것 같아.
야, 우린 영복이나 장안고에 배치됐네.
장안고.
일반적으로.
야, 내가 제일 가까워.
그러니까 너 완전 개이득이야.
내가, 내가 제일 멀 줄 알았는데 내가 제일 가까워.
어딘데?
숙지고.
어, 아 거기 화서야?
어, 거기 15분도 안 돼서 가.
완전 가깝네.
나이스.
아, 영복이, 야, 영복도 꽤 먼데.
영복 꽤 멀지 않아, 진짜?
그니까.
근데 어차피 고 고등님이 보자.
숙지? 나 숙지 가고 싶었거든. 나 숙지.
나, 난 한 저 멀리 30분 거리로
아, 그니까,
야, 야, 쌤, 야, 쌤
배치되는 거 아니야?
그건 아니.
오면 쌤 오면 가자 김수현. 저기 쌤 오면.
뭔가 저기 약간
네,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또 열어주시려고 이렇게 오시다니, 야.
아, 역시 친이.
기다려, 기다려.
이게 씨 필요가 없었어.
쌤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. 쌤 보고 싶어서.
맞아, 쌤 너무 보고 싶었어요.
맞아요.
쌤 그거 몇 번으로 찍을까요?
아 풀어야지.
뭘 찍어 풀어야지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어?
업로드 언제 되는 거야?
내 마음대로.
네 마음대로?
1월, 1월 안에?
1월 안에? 그거 제목 뭔데?
어?
영상 타이틀 뭔데?
제목? 그니까, 수능, 수시, 수시 브이로그로 해서 다 합칠까 아니면 수능 전날과 수능 날 이렇게 해서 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. 아직 생각 없, 어?
난 후자. 난 후자.
후자?
다.
맞아. 바이.